안녕하세요. 개미일보 김개미입니다. 연휴 잘 쉬셨나요? 오늘 한국 시장은 또 어떨까요? 김개미와 함께 점심시황 빠르게 살펴보시죠. 그럼 출발! 코스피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코스피는 월요일 산뜻하게 상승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0.82% 상승한 2521포인트를 기록. 시총 상위주들이 대부분 오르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를 필두로 현대, 기아, 금융주까지 고르게 오르고 있는 모습. 네이버가 4% 이상, SK이노베이션이 6% 이상 상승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코스닥도 좋았지만 현재 점점 힘이 빠지고 있는데요. 0.3% 상승한 847포인트. 코스닥 시총 1, 2위 2차전지가 하락 중이며 좋았던 엔터주들도 하락하며 코스닥을 하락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반도체 장비주들이 그나마 힘을 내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정리해서 살펴보면 현재 코스피는 개인 홀로 4,024억 매도 중 기관과 외국인이 받는 모습이며 코스닥은 개인 기관 합쳐 800억 이상 매수, 외국인의 839억 매도를 받는 모습입니다. 특징 섹터로는 오늘은 사료, 설탕주들이 상한가를 들어가며 특징적인 모습을 보입니다. 오늘 점심시황 여기까지며 오후에 뵙겠습니다.